안녕하세요. 오늘은 재미있는 동물 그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로는 OHP 필름, 흰 종이, 종이컵 4개, 손전등, 유성 매직, 마지막으로 투명 아크릴판이 되겠습니다. 활동 1. 동물 그림 그리기. OHP 필름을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동물 그림을 그려봅시다. 짜잔! 이렇게 고양이 그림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제 이 그림을 이용해서 한번 그림자를 만들어 보겠는데요. 흰 종이를 바닥에 깔고 이 종이컵 4개를 기둥으로 만들어 줍니다. 그 후에 이 아크릴판을 종이컵 위에 올리고 난 후에 OHP 필름을 아크릴판 위에 올려놓습니다. 활동 2. 동물 그림자 관찰하기. 주변을 어둡게 한 다음 동물이 그려진 OHP 필름을 향해 손전등을 비춰줍니다. 자, 이렇게 OHP 필름 위에 그린 동물과 그리고 흰 종이에 생긴 동물의 그림자를 한번 비교해 봅시다. 또 손전등의 위치를 좌우로 바꾸어 가면서 동물 그림자를 관찰해 봅시다. 이상으로 4학년 2학기 3단원 1차시 재미있는 동물 그림자 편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!
아꿈선 3분과학.